안녕하세요. 먹방 꽁여사입니다. 간만에 친구 만나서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친구가 운전하는 차 처음 타봐요.
안녕.
초보 운전이에요.
여기다.
예당스시야? 아니구나.
예당스시.
맞아, 맞아.
아, 정말 당황했겠다, 그 사람. <laughs> 한참 중요할 때야. 잘 길을 알면 괜찮은데 모르니까 괜히 엉뚱한 곳으로 가면 안 되니까.
그치, 그치. 아, 웃겨. 저희 지금 밥 먹으러 예당스시에 가고 있어요.
안녕.
메가박스에서 영화 본 지가 언젠지 모르겠네.
그니까 메가박스는커녕.
그니까. 오, 화장 진짜 잘 됐어, 오늘.
아, 그래? 이 속눈썹 해서 그런가 봐. <laughs>
어디야? 예당스시. 예당스시에 왔어요. 초밥도 팔아.
어.
사람 없어.
안녕하세요.
안녕.
블로거로 예약했는데 반진영.
맛있는 냄새 장난 아니야, 근데. 근데 앉아. 어? 멀지 않은데. 나 한 바퀴만 돌게 지나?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우와. 초밥도 있어. 와, 맥주도 무한리필이래요. 짱이다. 그리고,
별의별 게 다 있네.
볶음밥. 면이 없네?
그러게, 면이.
아, 네네.
아, 네네. 나 그래서 면이 따로 있나? 나 계란초밥. 필수지. 계란초밥은 필수입니다, 여러분. 새우도 나는 새우도 한 마리 주세요.
네.
새우.
어.
그다음에 짜잔 이렇게 새우 담고요. 도미도 <laughs> 노화 방지에 좋대요.
다
도미가 써있네요. 노화 방지에 짱! 도미도 한 마리 이렇게 보셔.
아, 너무.
전 연어도 한 마리 하나.
아, 연어.
면역력을 키워준다니까. 연어도 하나. 아, 문어도 먹어야 되는데. <laughs> 미인들이 좋아하는 무조건 먹어야 되네요.
뭐? 아,
<laughs>
야, 야. 샤브샤브 먹는 것 같은데.
소라 패스.
장어 먹어야지.
아, 장어. 아, 장어. 소라는 넣어놓을게요. 며칠 전에 소라를 많이 먹어가지고. 갈릭새우 저거 맛있어 보이는데? 저거 무조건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되는 거 있지?
<laughs> 아, 초밥 오랜만에 만나서 흥분했네.
좀 멀리서 한번 찍어주세요.
예, 아, 갈릭새우 좀. 예, 갈릭새우.
하나만?
아, 하나만, 일단 하나. 아, 차돌박이 무조건이지, 저거. 무조건. 흥분했어, 지금. 차돌박이 무조건. 고기가 야들야들한 걸로 해주세요. 너무 뻑뻑해 보이는데, 이거. <laughs> 고기.
두 개 먹으면 되죠.
아, 네네. 어우, 좋아요, 좋아요.
됐죠?
네.
잡채 너무. 이런 거 뭐 먹을까?
아, 롤?
롤? 나 롤 먹을래.
나 롤 먹어야 되는데. 나는 이건 위에 뭐가 있는 거지?
캘리포니아 롤. 참치.
아, 참치, 나도 캘리포니아로 해주세요.
캘리포니아 롤, 네.
저도 캘리포니아로.
입니다.
네.
여기 됐어?
아, 이거 이따가 먹을 거예요.
이런 건 안 먹어?
이거는 이제. 지금은 초밥이랑 샤브샤브 타임이에요. 이제 제가 샤브샤브를 풀도록 할게요.
네.
일단 샤브샤브의 꽃은 바로 이 배추. 배추가 먹기 좋게 썰어져 있네요, 여기.
배추 많이 해주세요, 아주.
네. 배추가, 네.
숙주도요.
먹기 좋게 썰어져 있어요. 그다음에 파를 좀 넣어야 돼요. 왜냐, 국물을 우려내야 되니까. 파는 약간 요런 게.
<laughs> 조용히 좀 얘기해주면 안 돼요? <laughs>
오늘은 그 뭐지?
아,
보리티비, 뭐 꽁여사 TV였나?
먹방 꽁여사요.
먹방 꽁여사 TV의 그 오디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TV는 좀 빼주세요. 먹방 꽁여사입니다.
아, 네. 먹방 꽁여사 유튜브에 오디오를 담당하는 있고요. 단호박은 하나,
네, 전 안 먹어요.
버섯, 팽이버섯 그냥 국물 육수용.
벌써 그릇 하나 찼는데?
네, 그러니까 두 개를 준비해야 되는 제가 큰 그림이죠, 바로.
웃겨.
그 다음에 버섯. 안 돼! 버섯이
소고기 먼저 먹고 해산물 할 거지? 아니면 같이 할 거야?
그렇지. 같이 또 따로.
따로 할 거지?
그렇지. 여기 한 그릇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완료. 네.
몸에 좋은 부추도 여기까지 한번 쭉 올려줍니다. 건강해지라고.
숙주 많이 해주세요.
네, 요거는 바로 국물 내는 용 2개 정도 들어가요. 그 다음에 오뎅 사리. 꼬치.
뭐야 이거 요리? 해물을 일단 빼고.
숙주 해주세요. 숙주는 왜 버리시나요?
아, 이제 숙주는 마지막 피날레라서 그렇습니다. 이제 피날레로 숙주를 가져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숙주는 많이 먹방 꽃여사님이 많이 외쳐주셔가지고 <laughs>
<laughs> 너무.
자, 이 정도면 만족하십니까?
아, 네.
많이 펐어요. 자, 이제 자리로 이동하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우리 또 소스를 풀어 가야죠, 또.
육수가 펄펄. 네, 또 샤브샤브의 꽃은 또 소스죠. 자, 제가 먼저 이걸 맛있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벌써 넣어?
잠깐만. 육수 펄펄 끓잖아. 잠깐만. 나도 사실
됐지?
네.
취해서 또 빨아버리자 좀.
잠깐만. 요거를 해야겠어.
못 따라버리나? 거품은?
어우, 맛있어 보인다.
낮술이네.
바로 요거지, 요거.
의도치 않게 낮술.
아, 요거 보세요, 요거.
아, 좋아요.
살아있어, 아주 그냥.
잔, 맥스. 그좀 버려라.
죄송해요. 컵 2개 쓸게요.
네. 어디서 알바 좀 해보셨나봐요?
네.
<laughs>
바텐더 자격증이 있습니다, 이거.
아, 맞네요.
죄송합니다. 네.
가져가서 버리자.
짠입니다, 짠.
너 말라보네.
안 떠있어.
아, 됐어?
응.
장어 먹어도 되나?
근데?
장어 먹네 마네 얘기하는 거야.
고민이야네? 양배랑 맛있는 거랑 먹어야지.
고기 추가했어요.
역시 고기는 추가해야지 맛.
잠깐만, 야채 가져올까?
그냥 김치로 가자.
저는 해삼을 넣고
고기 고기. 고기가 얼마? 그랬네? 어. 고기 잘 먹었네. 응, 응. 너무
진짜 맛있어.
무슨 꽃게탕이야, 이게.
그치? 꽃게 많이 맛있네.
응. 장난 아니네.
소스 먹어. 됐다. 따라라라라라. 이게 뭐야? 치마. 치마. 왜 이렇게 뭔가 커 보이네? 아, 원피스. 원피스. 아, 이거는 니트. 아, 잠옷. 잠옷 샀어요, 저. 오. 짠. 귀여워. 찐아, 이 잠옷 봐봐. 졸기야.
뭐라고?
잠옷 봐봐. 짜잔.
예쁘네.
봐봐. 여보. <laughs> 좀비야 뭐야.
꼽사리입니다.
<laughs>
꼽사리.
지금 고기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응?
여러분, 맥주에는 바로 총각무. <laughs> 제가 총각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총각무를 좋아해서 그래요. 오해는 마세요. <laughs> 사실 총각도 좋아해요. <laughs>